예, 우리 시월달 우리 렘넌트 데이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바꾸고 버릴 것. 어, 올해 시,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시월달에 어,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들이 뭐냐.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축복만 집중하는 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예수님이 버리고 바꾸러 하고 한 것이 있어요. 오늘 어, 쭉 마태복음 말씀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텐데, 어, 마태복음은요, 어, 유대인들에게 기록된 복음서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우리 틀들이 많아요. 유대인들이 내가 옳다고 기준을 삼아 있는 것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거 바꾸라고 하시는 거예요. 버리고 바꾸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하려면은 질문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이 답을 가져야 되거든요. 어, 이런 질문을 세 가지 질문을 해봐라 이랬어요. 어, 왜 교회가 가난하고 또 질병 속에 있고 무능하냐, 전도운동이 안 일어나느냐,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라 했거든요. 무능하고 가난 속에 질병 속에 있는가. 아, 하나님은 내가 응답받아 증인되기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일에 응답받는 증인이 되면 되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 어, 재앙이 오고 있어요. 정신질환자가 많아지고 있어요. 뭐 소아정신과 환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지혜 집사님 현장에 들어가고 있지만 갈수록 정신질환자 어, 연령이 더 낮아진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이번에도 보니까 그 사십 대 살인, 살인자로 복역하다가 출소를 했어요. 출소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면식도 없는 여고생을 죽였다니까. 왜 그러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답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요, 이 올바른 복음 운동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전도 운동을 회복해야 된다니까요. 재앙을 막아야 된다니까. 네피림으로 온 병을 치료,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스님에게 다른 종교에게 준 게 아니고 교회에만, 전도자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세계 재앙 막는 것이 우리 손에 있고 우리 기도 때문에 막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역의 재앙을. 예. 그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대들이 갈수록 왜 어려움 당하냐. 시간 관리 아무리 해도 우리가 삼집중하라 그랬잖아요. 삼집중. 그죠? 연동건 집사님 아까 삼집중 이야기 하던데, 렘넌트가 이십사를 누리려면은 삼집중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내가 주신 말씀 기도 가지고 내가 오 분만 혼자 기도할 수 있어도 된다니까. 이게 이십사로 되려면 혼자 있는 시간에 이게 되어져야 된다니까요. 그 모델이 먼저 내가 되어져야 돼요. 그죠? 강단 말씀 성취되어진 것을 너 해라 이게 아니고 그냥 지혜 집사님처럼 친구처럼 이야기하면서 삶 속에서 그냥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렘넌트들은 지나가면서 문제가 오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떠오른다니까요. 아, 우리 선생님이 그렇게 했지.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했지. 그게 각인된다니까요. 그래서 금토일 시대에 열어야 된다. 이게 전부 뭐예요? 집중, 집중하자 이 말이에요. 네피림 시대에, 그러죠? 틀린 거 다른 거 심고 각인 전쟁하는 시대에 우리는 이십사로 집중할 수 있는 제자의 축복 누리도록 우리가 후대들을 이런 제자로 함께 응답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오늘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사 장에 사단 세력 꺾으시고 난 다음에 뭐부터 하셨느냐? 제자를 부르셨다니까. 그래서 원하시는 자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맨 처음에 부르셔가지고 뭘 말씀하셨느냐? 이 산상보훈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산상보훈을 뭐라고 하냐면은 어, 하나님 왕국의 선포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왕국의 선포. 먼저 할 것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어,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종교적인 생각, 이 선입견의 생각들이 있어요. 이거에 뒤바뀌어지는 메시지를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하셨다 이 말이에요. 뭘 말씀하셨느냐? 유대인들은 성공이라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저주받았다 그러면은 가난과 질병이 걸렸다 하면 저주받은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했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영적으로 파산, 파산 신청한 사람이에요. 파산 신청. 파산 신청 아세요? 저 개인 회생까지 <laughs> 해봤는데 파산 신청을 안 해봤어. 근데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파산 신청. 파산 신청 뭐예요? 아예 은행에서 거래가 안 돼요. 파산 신청했단 말이에요. 영적 파산 당했단 말이에요. 아무도 도울 수가 없어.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이 뒤바뀌었다니까. 우리 많이 가져야 돼 생각하잖아. 영적으로 부자야지 복이 있다 생각하는데 그 말은 무슨 이야기? 우리는 늘 갈급하고 늘 영적 파산 상태다. 내 자신이. 낮아지시기 바랍니다. 이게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조금 은혜 받았다고? 오늘 어제까지 은혜 받아서 오늘 내게 또 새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에게는. 진짜 복을 받아야 돼. 이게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웃고 다니는 게 행복하다 그래. 근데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웃으면 복이 온다 그러잖아. <laughs> 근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대요. 그리고 우리는 싸워서 경쟁해서 이겨야지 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라고 했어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이거는 하나님이 유대 종교 현장에다 폭탄을 던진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성공, 성공이라 생각하고 있는 건 완전 반대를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에는 뭘 말씀하셨느냐? 기도를 말씀하셨어요. 우리 자꾸 달라는 기도를 해요. 근데 예수님 뭘 가르쳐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라 해서 주기도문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주기도문에서 달라는 기도는 하나밖에 없어. 뭐예요? 일용할 양식이요. <laughs> 하루 하루 먹을 양식만 달라고 기도하는 거, 그거 기도밖에 없다니까. 달라는 기도는. 뭐예요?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우리가 구하는 건 먹을 것, 입을 것, 필요한 것, 이것은 하나님이 다 있어야 될 줄 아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어요. 어, 기도 제목이 다르죠? 그러면서 마태복음 칠 장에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형제들에게 이렇다 저렇다 말할 필요가 뭐가 있냐. 사람 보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하고 하는 사람 치고, 이게 그 사람 치고 내가 보니까 잘된 사람이 없어. 이게 보통 영적 문제가 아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어, 형제들의 눈에 있는 조그만 티를 보려고 하지 말고 내 눈을 가로막고 있는 들보를 봐라 이 말이에요. 너 자신부터 살리고 너 자신부터 힘없고, 그러죠? 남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고 나부터 살리라 이 말이에요. 맞다 안 맞다, 이게 옳다 저게 옳다, 판단 비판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예. 그거를 버리라 이 말이에요. 바꾸라 이 말이에요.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 나를 망하게 하는 거니까. 예. 그러면서 두 번째, 마태복음 십삼 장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 눈이 근시안적이다 이 말이에요. 눈앞에 있는 것만 본다 이 말이에요. 현실에 보이는 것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오늘 그러죠? 이 멀리 내다보라 이 말이에요. 깊이 높이 넓이를 이야기하시잖아요. 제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그 녹내장이 있어요. 녹내장이 있으니까 시야가 좁아. 이 시야가 남들이 한 이 정도 되잖아요. 남들이 한 이 정도 되잖아요. 나는 이거밖에 못 봐. 그, 그 제가 십 년 전에 차 폐차 사고가 났거든. 근데 그 점등 신호등에서 깜빡깜빡하는 신호등이잖아요. 사거리에서. 저기서 차가 오는 거에 안 보여. 정상적인 사람은 봤을 거야. 나는 안 보여. 그러다 사고가 난 거거든요. 뭐예요? 멀리 못 봐서 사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차를 제가 이제 에스유브이만 <laughs> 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차가 높으니까 그래도 멀리 보이더라고. 낮잖아요. 그러면은 멀리가 안 보여. 나도 모르게 내 눈에 보이는 시야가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정상인보다 두 배, 정상인보다 제가 한 이분의 일 정도밖에 못 본다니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멀리 보라고요. 지금 내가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교사로 헌신하고 이런 거 작은 것들 은혜 받고 이러는 것들이 식당 봉사하고 이러는 일들이 작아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생명운동 하는데 겨자씨처럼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큰 나무가 될 것이다. 그렇죠? 누룩이 번져 들어가듯이 뭐예요? 이게 영향이 입힌다 이 말이에요. 겨자씨가 나무가 되면 어떻게 되어져요? 새도 앉고 와서 쉬기도 하고 자라난다 이 말이에요. 멀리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밭에서 땀을 흘리면서 일하는 농부와 같이 보이지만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보화밭을 발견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왜 이래? 전쟁이 나가지고 그 밭에가 보화를 밭 밑에다가 파 묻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농부가 그거를 발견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농부하고 있는 것은 그 부화밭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나라라 이 말이에요. 내가 개척교회 목사 같지만은 지역의 재앙을 막는 사람이다. 그 가치를 알아야 돼요. 내가 작은 교회 중직자로 있는 것 같지만 뭐예요? 세계 재앙을 막을 사람이다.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진주장사 같지만은 가장 진주장사처럼 그냥 장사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진주, 이 다이아를 가지면은 우리 후대까지 몇 대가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렇죠? 가치를 내가 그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보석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 가치를 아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세 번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어, 이 예수님이 질문하시고 점검을 해보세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이 질문에 거의가 어떻게 해요? 틀린 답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으로, 엘리야로, 예레미야로, 선지자 중에 하나로. 예수님이 박애주의처럼 남 돕는 일도 하고요. 그렇죠? 세례 요한처럼 이게 옳고 이게 틀리다 말씀하시는 개혁주의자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하늘에서 능력을 행할, 행하고 사람을 치유하는 신비적인 능력을 갖춘, 그죠? 선지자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사단은 우리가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로 알면 사단은 절대로 꺾이지 않아요. 어떻게 알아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확하게 그리스도를 알고 고백할 때 사단 흑암이 꺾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틀리게 알고 있는 것, 이것을 틀린 고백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걸 바꾸라 이 말이에요. 올바른 고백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러면서 네 번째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에게 오직 예수만 보이시기 바랍니다. 예. 어, 기적은 언제 일어나냐? 우리가 오직 예수만 보여질 때, 오직 예수만 붙잡을 때 보여져요. 예. 그래서 진짜 복음 알면 기도하게 돼 있죠. 예. 복음 아는 사람이 기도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다섯 번째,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님이 성전, 성전에 들어가셔가지고 상을 엎으시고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욕을 하시면서 분노를 일으키셨다 이 말이에요. 왜 그랬어요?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예. 실망되기도 하면서 그러죠. 내 안에, 교회 안에 세 가지 뜰이 생기도록 기도하다. 이 교회의 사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서 예수님이 늘 가까이 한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이런 사람들이에요. 세리 같은 사람. 세리는 인간으로도 취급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간음한 여인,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상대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리고 안식일 날 예수님이 뭐하냐? 꼭 안식일 날 병자를 치유했어요. 이 사람들은 유대인 전통에 딱 묶여가지고 그러잖아요. 묶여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생각을 바꿔야 돼요. 사람 바라보면서 구분하는 것들. 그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구분한다니까. 그러면서 일곱 번째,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모든 것을 다 끝내신 줄로 믿습니다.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복음은 모든 문제 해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알고 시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바꾸란 말이에요. 복음이 모든 것인데 목사님들이 이거를 이렇게 만나보면서 느끼는 게 오는 게 있잖아요. 어, 다 끝났는데. 끝나, 끝난 것을 아는 사람은요, 끝났다고 결론 난 사람을 보면은 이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내가 끝냈으면 끝난 사람을 만나면은 통한다니까. 이게 안 바뀌었어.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게 아, 복음은 다 끝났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 끝. 아멘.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왜 신앙생활 하느냐. 다 끝난 거 이제 우리가 확인하고 말씀 듣고 확인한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 렘넌트가 바꿀 것은 무엇인가? 우리 생각 속에 이 바뀌지 않은 우리 체질들, 생각들 오늘 바꾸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신 주님께서 우리가 성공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 우리가 기도하는 틀린 기도들 하나님께서 다 바꿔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는 눈앞에 있는 것만 볼 수밖에 없는 근시안적인 시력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멀리 바라보고 높게 깊게 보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고백하고 오직 예수만 보이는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